교회의 조직과 행정과 시스템을 모르면 목사가, 장로가 무슨 짓을 해도 교인들이 당합니다. 반드시 시스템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야 목사가, 장로가, 어떤 특정한 사람이 교회를 전횡을 하거나 마음대로 뒤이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. 여러분, 대통령도 파면하는 나라인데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. 목사, 여러분들이 저를 파면할 수 있나요, 없나요? 이러면 아주 경건한 분들은, 아니 어떻게 그런 불경스러운 말씀을 하세요? 하나님의 종을 어떻게 파면해요? 여러분, 교인이 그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를 파면할 수 있습니까, 없습니까? 파면할 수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병든 조직이죠. 파면할 수 있습니다. 속된 표현으로 그 목사 그 교회에서 쫓아낼 수 있단 말이에요. 어떨 때? 원칙은 뚜렷해요. 성경의 원리와 헌법의 원리를 위반했을 때. 여러분, 대통령이 탄핵될 때 보셨잖아요. 두 단어가 계속 나왔죠. 위헌, 위법. 목사가 성경에 위반하는, 위법적인, 헌법에 위반하는 그런 행동을 하면 그것을 이유 삼아서 목사를 탄핵할 수 있습니다. 모르면 어떻게 해요? 당해요. 여러분, 왜 이런 설교를 목사가 안 하는지 아시겠어요? 제 발등 찍을 수 있거든요.